빠지면 섭섭한 1분 독후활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은 오토가 희망적으로 살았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저는 희망을 한번 담아봤어요. 뭐냐 하면 짠짜란 짠짠, 나비책이에요. 나비책. 와, 이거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거 만들기 한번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역시나 A4 용지죠? 제가 빨리 한번 해볼게요. A4 용지를 이렇게 반 접었어요. 반 접고 다시 반 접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반 접고요. 요 끝에, 요 가운데 접은 부분을, 끝부분을 1cm 정도 반대로 꺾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반대편도 1cm 정도 이렇게 똑같이 꺾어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겠죠. 펼치면 어떻게 돼요? 펼치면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나비를 이렇게 흔들어 줄 거예요. 나비를 여기다가 그려서 붙여줄 거예요. 제가 미리 나비를 이렇게 그려왔어요. 근데 여기서 나비 그리실 때 주의하실 점은, 나비가 이렇게 들어가지만 보세요. 나비가 그렇게 들어가지만 붙일 부분이 필요하죠. 그래서 나비의 가운데 부분에 여백이 있어야 돼. 이렇게 풀칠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해요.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자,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풀칠해서 들어갈 거예요. 한번 풀칠해 볼게요. 제가 색지가 어쩜 이렇게 하나도 없는지, 아무래도 색지는 사야겠어요. 엄청 많았었는데 다 썼나 봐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팔랑팔랑 팔랑팔랑 나비가 됐어요. 이 나비책에 오토한테 희망의 글 적어서 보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만드는 나비책 같이 한번 봤어요. 이 나비는 좀 색깔을 다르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으죠? 네. 자, 오늘은 토미 웅거러라는 작가 같이 봤고, 그분의 곰인형 오토, 그리고 1분 독후활동, 여기에 우리 오토한테 희망을 찾아라, 그런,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희망이 무엇인지, 나는 어떨 때 즐거운지 요 안에 이렇게 목록을 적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도 유용하셨을 것 같고요. 친구들과 한번 나비책 꼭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토미 웅거러 책 꼭 찾아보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